안녕하세요. 모델 김희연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행을 떠나기로 했는데 옷방에 마땅한 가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현대백화점 중동점에 새로 생긴 프라다 부티크에 왔습니다. 부천에는 처음으로 생긴 프라다 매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저는 평상시에 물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다니는 보부상 스타일인데요. 수납력이 좋은 가방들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가방인데요. 프라다의 24년도 캠페인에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다고 해요. 90년대의 미니멀리즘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심플한 느낌의 가방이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U자 형태의 쉐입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툭 떨어지면서 어깨에 감기기 때문에 또 독특한 매력이 많이 느껴지는 친구더라고요. 또 옆에 달린 이 택이 무심한 듯 시크한 포인트를 주어서 어느 룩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의 심플한 가방과는 다르게 이번엔 되게 유니크한 가방으로 골라보았는데요. 직사각형으로 길쭉한 수납 공간과 위로 쭉 뻗은 핸들이 굉장히 세련됨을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은은한 블루 컬러라고 하는데요. 저도 블랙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도전적이고 패셔너블한 느낌을 선보이는 그런 여행을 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백팩은 프라다에서 워낙 사랑을 많이 받는 백팩이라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유행을 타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프라다에서 항상 베스트셀러로 뽑히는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되게 심플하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주는 가방이죠. 하지만 여기 앞에 있는 버클이 사피아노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는 그런 백팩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파우치에 에어팟이나 혹은 여권 그런 작은 물건들을 넣고 다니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이 가방은 실용성도 좋고 백팩이라 편안하고 그래서 여행에서 효자템? 아니, 효녀템? 그런 필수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라보았습니다. 여행지에 도착해서 공원을 산책하거나 야경을 구경할 때는 역시 작은 가방이 더 편하겠죠? 2025년도의 트렌드 컬러가 브라운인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저도 트렌드를 따라가는 멋쟁이가 되기 위해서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골라봤어요. 이 가방은 워낙 유명한 프라다의 호보백이죠. 근데 이 호보백이 지속 가능한 소재로 재탄생했다고 합니다. 옆에 달린 이 태그에도 보시면 re-edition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 스트랩에도 프라다의 로고가 각인되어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체인으로만 가방을 들게 되면 여성스러운 무드까지 연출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짜잔! 이 아이템은 사실 가방이 아니라 카드홀더인데요. 카드홀더면 카드 지갑처럼 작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카드 수납 공간은 물론 작은 립스틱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glossy한 광택과 삼각형의 로고가 달린 긴 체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옆에 이 매듭 디테일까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물론 이 체인도 탈부착이 가능해서 빼서 카드 지갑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부천에 새로 생긴 프라다 부티크에서 꾸준히 인기 있던 아이템부터 새로 나온 아이템들까지 다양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오늘 쇼핑한 프라다 가방들로 여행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